안녕하세요. 십구 년 동안 하지정맥류만을 진료하고 연구해온 김병준 원장입니다. 이제 곧 여름 휴가철이 다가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가 엔데믹 국면에 접어들면서 해외여행 수요도 급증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그간 억눌렀던 여행의 즐거움을 마음껏 만끽해 볼 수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 무더운 여름은 만성정맥질환, 하지정맥류에 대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휴가철을 맞아 여름 휴가 중 다리 건강을 위해 꼭 체크해 봐야 할 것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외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이라면 특히 이 질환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비행기에는 퍼스트, 비즈니스, 이코노미석으로 여행객을 위한 좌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 이코노미석은 가장 일반적이고 저렴한 좌석으로 좌석폭이 다른 좌석에 비해 매우 좁은 편인데요. 이렇듯 좁은 좌석에서 장시간 오래 앉아있는 경우 다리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서 이른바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라고 불리는 심부정맥 혈전증과 폐색전증이 발생됩니다. 심부정맥 혈전증은 다리 심부정맥에 혈전이 생겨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환경, 즉 좁은 환경에 오래 앉아있는 경우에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심부정맥 혈전증은 폐색전증이라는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지기 쉬운데요. 심부정맥에서 발생한 혈전이 떨어져 나가 폐동맥을 막는 경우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호흡곤란, 흉통과 어지러움, 기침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심한 경우 실신이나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헐렁한 옷과 신발을 착용하시거나 통로에 간간히 일어서서 스트레칭이나 제자리 걸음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다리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의료기기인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착용한다면 더욱 효과적으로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심부정맥 혈전증은 비행기뿐만 아니라 장시간 운전을 하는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장시간 운전 시 졸음 방지를 위해서라도 한 시간에 한 번씩은 휴게소에 들려 간단하게 다리 스트레칭을 하거나 걷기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하지정맥류 환자의 경우 심부정맥 혈전증 발병 가능성이 일반인에 비해 아홉 배 이상 증가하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서 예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행지에 도착해서도 다리 건강을 위해 체크해야 할 사항이 더 있는데요. 평소 하지정맥류 증상이 있으시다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코스로 여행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하지정맥류 완화에 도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움직여 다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가장 좋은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시원한 물놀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수영을 열심히 해보시는 것도 하지정맥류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들뜬 마음에 한 잔, 두 잔이 여러 잔이 되는 지나친 과음을 하는 것 또한 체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확장해 하지정맥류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기분 좋게 적당히 즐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의사로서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모처럼의 자유로운 만큼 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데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휴가 계획 중 하지정맥류 증상이 심해지신 것 같다면 하루 이틀 정도만 투자해 하지정맥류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최근 하지정맥류의 치료법은 치료 직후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최소 침습적인 치료법으로 발전하였는데요. 비수술적 치료법인 초음파 유도하 혈관 경화요법을 시행할 경우 마취나 절개 없이 외래에서 시술 가능하기 때문에 더 빠른 일상회복이 가능합니다. 삼 년 사 개월 만에 엔데믹, 정말 흥분되는 초유의 여름 휴가가 될 텐데요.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그간 지친 마음을 회복하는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